이렇게 이렇게 바운스 바운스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. 맞아요. 요런 식으로 수건이 흘러내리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. 그쵸? 이렇게 위 아래 위 위 아래 하면서 그 <laughs> 바운스를 주면서 이제 이 수건이 이게 정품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음. 이제 그 가품 같은 경우에는 흘러내리거든요. 음. <laughs> 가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흘러내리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<laughs> 정품 수건을 쓰셔야 돼요. 그쵸? 준비 운동 겸 수건의 이제 진짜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<laughs>
방지턱이 낮아서 흘러내릴 것 같아요. 좀 키우시죠.
안 키워도 괜찮아요.